남자나 여자나 상대방 이성이 마음에 들었을 때 이런 사람의 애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한두 번쯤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인이 되고 싶은 중년 여자가 남자에게 반드시 하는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흐트러진 허점을 내비치는 여자. 이 부분을 생각보다 캐치하지 못하는 남자들이 많은데 보통 남자들은 관심 있는 여자 앞에서 웬만하면 허점을 보여주지 않고 젠틀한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죠. 왜냐하면 남자들은 강하고 멋진 남자로 보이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조금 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관심 없는 남자에게 더 허점 없이 행동하고 호감이 있을수록 자신의 허점을 은근슬쩍 보여주거나 티를 냅니다. 예를 들면 평소에 잘 챙기지 못하고 잘 까먹어서 물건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말해주거나 술이 약해서 술을 마시면 남자가 챙겨주어야 할 정도로 정신이 혼미한 척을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좋아하는 남자가 자신에게 보호 본능이 생기게 유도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자들은 항상 챙겨줘야 할 것 같고 보호해줘야 할 것 같은 여자한테 은연중에 끌리게 되죠. 아마 이건 대부분의 남자들이 공감하는 사실일 겁니다. 여자들 또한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자가 허점을 보여줬을 때 어느 정도 호감도 체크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자들한테 있어서 저런 방법은 활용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의외로 저런 부분을 눈치 없이 모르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그 여자가 자신의 허점을 얼마나 어떻게 티를 내는지 유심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먹거리를 자주 제공하는 여자. 여자가 만날 때마다 사탕이나 껌, 젤리 같은 먹거리를 주는 여자가 있습니다. 여자는 호감이 있을 때 자신이 평소에 즐겨 먹는 먹거리들을 챙겨주는 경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가방에서 젤리를 꺼내서 먹으라고 주거나 이거 정말 맛있다고 먹어보라면서 사탕을 준다는 거죠. 이렇게 남자에게 자꾸만 먹거리를 챙겨준다면 그건 굉장히 큰 호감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자들은 절대로 호감이 없는 남자에게는 자신이 좋아해서 즐기는 먹거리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관심이 없는 남자와 공유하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가방 안에 있는 작은 사탕 하나라도 호감 여부에 따라 꺼낼지 말지를 고민하기 때문에 의외로 여자들한테 있어서는 저런 행동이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남자들이 많이 놓치는 호감 신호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리 없이 신호를 보내는 여자. 이건 사람들이 조금 모여있는 술자리에서 여자들이 많이 하는 호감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여자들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호감 있는 남자에게 티를 내고 싶을 때 무언가 하나는 반드시 다르게 행동하거나 티를 냅니다.
예를 들면 그냥 그 자리에서 말하면 될 걸 가지고 갑자기 쳐다보면서 소리 없이 입 모양이나 손 모양으로 밖으로 잠깐 나와라 또는 다른 요구사항을 전달한다는 거죠. 이렇게 소리 없이 신호를 전달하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본인의 신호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그 남자밖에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감정의 티를 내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의 저런 flirting 행동은 상당히 남자한테 있어서는 신선하고 임팩트가 강하기 때문에 만약 술자리에서 어떤 여자가 저런 신호를 보낸다면 그냥 대놓고 유혹하는 거라고 봐도 된다는 거죠. 사실 여자들이 하는 flirting이 어떻게 보면 티가 안 나는 것 같아도 막상 알고 보면 상당히 티가 많이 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남자들이 평소에 여자들이 자주 하는 호감 행동이나 flirting 신호를 많이 알고만 있어도 별로 어렵지 않게 애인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